안녕하세요. 한인연합센터입니다. 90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에 잘 계신가요? 너무 더워 밤에 몇 번이나 깨워 선풍기를 다시 켜고 living room에 내려갔다가 창문 앞에 앉아 있다가 그러고는 다시 또 잠을 자곤 합니다. 회원 여러분들도 더운 날씨에 어떻게 잘 지내신지요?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며 오늘 알려드릴 아파트 정보는 애나하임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형식으로 된 섹션8 패밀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웨스트 체스터 아파트이며 주소는 125 South West Chester Drive, 애나하임, 캘리포니아 92804, 전화번호는 714-220-2456, 유닛은 65가구이며 타입은 섹션 8으로 연령에 제한 없이 모든 분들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 가족분들의 소득의 30%가 렌트비가 책정되는 아파트입니다. Bedroom은 2bedroom과 3bedroom이 있으며 2bedroom은 사이즈가 900 square feet로 화장실이 1개 반으로 위아래층으로 되어 있으며 3bedroom은 사이즈가 1200 square feet로 일반 아파트 타운하우스 사이즈와 거의 비슷합니다. 화장실은 2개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게이트와 pet park이 있고 놀이터도 제공되어 있습니다. 커버된 parking lot으로 더운 여름과 비가 온 날씨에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어서 좋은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Parking lot 또한 집으로 바로 연결되어 마켓 본 후 이동 거리가 가까워 모든 가족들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타운하우스 구조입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애나하임 다운타운이 가까우며 grocery 마켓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편리한 점은 street parking이 매우 easy하다는 것입니다. 손님들이 방문했을 때도 쉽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드릴 수 있어서 커뮤니티 생활에 있어서 parking 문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기자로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아파트에 전화하셔서 예약하신 후 신청서 픽업한 후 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질문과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이메일과 전화로 문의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